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계신 분은 또 어떤 분이십니까?
아, 이제 딱 보시고 처음부터 아, 알아보신 분들은 oh my god 하셨을 거고, 이제 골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누군가 하실 건데, 일단 오지인은 우리가 찍으면서 게스트를 한 번도 모신 적이 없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누구를 모셔야 되나 생각을 하다가 제가 김혜리 프로님을 했고, 네.
와, 영광입니다. 네, 영광입니다.
그럼 <laughs> 아니죠.
오늘 레슨 받는 건가요? <laughs> 어, 레슨 받는 줄 알고 왔는데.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네, 직접 소개를 하시면 좀 뻘쭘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소개해드리면 일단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이시고, 그 얼마 전까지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에서 레슨도 이제 하셨고, 이제 제가 인스타를 보면서 굉장히 일단 지식도 해박하시고 그래서 제가 일단 모셔봤고요.
네. 어. <laughs> 네.
그래서 뭐 인사 한번.
네. 아, 네네. 지금 뭐, 어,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어, 저도 잊고 있던 저의 프로필을 다시 떠올리게 됐는데, 네, 이제 참고로 또 추가드리면, 이제 유튜브 볼메골프를 이제 한창 하다가 요즘은 잘 못하는, 네, 볼메골프 크리에이터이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제가 프로님 처음 알게 된 게 볼메 골프라는 유튜브를 보다가 볼메 골프에 딱 보게 돼서 그때 제가 딱 알았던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처음에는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어? 뭐지? 약간, 약간은 방송인 출신이 이걸 하나 해서 막 네이버 쳤더니 어 프로필 쫙 나오더라고요.
어, 음,
아, 그래서 유심히 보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안 하시더라고요.
아, 예, 예.
네.
열심히 해야죠. 이제 오늘을, <laughs> 오늘을 기점으로 열심히 해야죠.
네, 다시 열심히 하시면 좋겠고요.
네.
일단 제가 오늘 왜 프로님 모셨냐면, 우리 오진 이제 내 레슨이 좀 하드코어 쪽에 가고 있잖아. 근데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 변 프로님 말고 다른 이제 투어를 뛰었던 프로님들은 이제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냐. 막 나 같은 경우는 지면 생각하고 하는데, 이제 다른 프로님들은 좀 더 프로님이 레슨 하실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가 있고, 전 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프로님 골프 스윙에서 프로님이 뭐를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게 뭐 리듬인지 궤도인지 이런 거를 조금 알고 싶거든요.
음, 음, 네. 네. 네네. 어, 일단은 한 단어로 정리하면 스윙 그 자체요.
네. 스윙 그 자체.
그러니까 되게 어, 뭐, 뭐지? 무슨 얘기지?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스윙의 사전적 의미는 그냥 휘두르는, 네, 휘두르다.
에, 에, 에. 네. 휘두르다. 어, 맞아요. 맞아요.
휘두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그쵸.
네, 네, 뭐 많은 어떤 뭐 중요한 포인트들 당연히 있지만 그거에 너무 빠지면 스윙 자체를 못 하거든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스윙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어쨌든 골프 스윙은 계속 우리는 움직이고 있어야 되는 거고, 우리가 뭐 머릿속에 막 우리가 한 것처럼 피투, 피쓰리 만들지만 멈췄다 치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하-, 그 위주로 이제 스윙을 좀 많이 생각하고 하시는 거예요.
그쵸. 음. 네, 네.
그럼 프로님이 뭐 웜업을 하거나 할 때 그거를 좀 위주로 생각하고 할 때 하시는 연습 방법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시면은.
네, 네. 음. 어, 지금, 음, 그러니까 일단 가르칠 때 제일 포커스 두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네. 네. 네, 네.
그거는 뭔가 웜업 하는 것보다는 일단 그분이 하시는 걸 보고 좀 더 포커스를 그쪽에 둬야겠구나.
네, 네. 보고. 아, 아.
아니면 이제 동작적으로 만약에 가장 포커스 두는 건 일단 처음 그 스파인 앵글을 이제 그대로 계속 유지하는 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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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각도 유지한 상태에서.
네네, 그게, 음,
그러면 자, 만약에 백돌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 자, 백 대 구십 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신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좀 이제 뭘 위주로 좀 많이 체크를 하시고 좀 이렇게 가르쳐 주는 편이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똑딱이 같은 거 안 시킬 거잖아요.
음, 음.
그죠? 클럽 좀 휘두르거나 이렇게 한다고 하면 좀 뭔가 가르쳐 주시는 포인트가 있으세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모든 프로, 네.
일단 네, 맨 처음에 뵌 분이면 그립과 셋업을 일단은 보죠. 그 다음에 그 셋업에서 움직여지는 그 패턴이 네, 어떤 패턴으로 움직여지시는지.
네. 이걸, 그걸 관찰하고. 여기서 궁금한 게, 그러면은 어드레스 할 때 뭐 체크하세요?
네.
네.
음, 그립의 모양을 일단은 체크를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네, 네.
뉴트럴이냐, 뭐, 네, 네.
스트롱이냐 뉴트럴이냐에 따라서도 사실 이거를 스퀘어하게 또 스트레이트하게 공을 치는 거는 방식이 달라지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분은 일단 처음에 어? 그립을 뭐 이렇게 잡으시네? 스트롱하게 굉장히 잡으시네?
네.
그리고 사실 스트롱하게 많이 심하게 잡으시는 분들이 릴리즈 포인트가 빠르면 공을 똑바로 칠 수가 없으니까.
네. 칠 수가 없으니까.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예를 들어 아, 저는 훅으로 너무 고생해요 라든지 아니면 후, 슬라이스를 고치기 위해서 훅 그립, 훅 그립을 잡았는데도 뭐 슬라이스가 난다 하는 거는 사실 그 접근 자체가 다를, 틀린 거잖아요.
그런 분도 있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셋업의 위치에서의 그립, 그리고 이제 당연히 양쪽에 이제 흔히 얘기하는 체중이죠.
네.
체중의 위치가 그리고 배분이 잘 됐는지, 네, 어깨 alignment, 뭐 골반 alignment, 네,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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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음, 음.
그러면은 만약에 백 돌이 치시거나 구십 대 치신 분이 와서 딱 보시면 셋업을 보실 때 너무 위기나 스트롱이 잡혀 있으면 일단은 그거를 내비두고 보시는 편이 아니면 고치려고, 고치라고 말씀을 일단 둬요.
네. 네. 내버려, 저는 내버려 두고 고쳐요.
네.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주 뭐 정, 그립에 이게 정답이에요 하듯이 그런 정답은 없다 생각하거든요.
맞죠. 답은 없죠.
그러니까 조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삼을 만드는 게 good shot이라 봤을 때 일 더하기 이도 될 수 있고 아니면 사 마이너스 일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 맞아. 그쵸. 매치업.
네, 매치업을 이분이 만약에 뭐 남들이 보기에는 뭐 되게 이상한데 그 매치업을 잘하고 계시면 사실 저는 그 밸런스를 깨지 않는 게 맞는 것 같고, 네, 저는 되게 이렇게 제가 너무 한국식으로 <laughs> 제가 선수 시절에 틀에 박힌 교육을 받아서 제가 조금 엉켰던 기억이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답이 정해진 게 아니구나라는 걸 이제 뒤늦게 깨달아서 이제 저도, 저도 제 골프가 지금도 계속 네, 이제 공부하는 중인데 뭐 그렇게 아무튼 접근하고.
예, 예, 예. 미국 스타일. <laughs> 예, 예. 예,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궁금한 게 뭐 로리 맥길로이도 그렇고 타이거 우즈도 그렇고 여전히 자기가 자기 스윙에 어느 정도 불만이 있고 뭔가를 고치고 있잖아요.
음. 네네.
고친다기보다는 더 개선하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프로님은 현재 지금 프로님이 일단 시합을 안 다니시지만 골프를 좋아하시니까 여전히 뭔가 고치거나 집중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네네. 그렇죠. 네. 네, 저는 최근에 이제 제가 또 이제 존경하는 선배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로부터 이제 종종 가서 레슨을 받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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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저 그만큼 그 이제 아는 만큼 또 보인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제 한 이 년 정도 전에 저의 스윙을 제가 봤을 때 안 보이던 게 이제 레슨 받으면서 좀 보이는 게 뭐냐면 일단 제일 제가 최근에 중요시하는 건 이렇게 처음부터 이동을 하려는 힘을 쓰는 걸 없애려고 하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어, 오히려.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어, 그게, 음, 이렇게 자꾸 뭐 백스윙을 쉽게 오른쪽으로 이동했다가 뭐 왼쪽으로 이동했다가 한다고 하지만 사실 그게 잘못되면 오히려 이렇게 리버스 피봇이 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선수 시-, 이제 선수 출신이니까 뭐 그렇게 이상하게는 안 했겠지만 그 안에서 힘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밀렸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시, 나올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안 했겠지. 예.
네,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또 조금 뭔가 불안증이 생기면 네, 이게 가지 못하고 완전히 무너진 거죠, 더.
어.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 느낌에는 일단은 제 스윙은, 제 스윙은 굉장히 왼쪽에 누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오, 오, 오. 왜냐면 프로님은 많이 갔던 기억이 있어서 그러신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상대적인 거니까 제 느낌은 왼쪽을 눌렀다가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상체도 누르는 느낌으로 해서 내리는 거죠.
예, 예. 네. 네. 네.
당연히 이제 왼쪽 여기 허벅지랑 이쪽에서 리드는 하지만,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왼쪽, 왼쪽에만 있고 왼쪽에서 리드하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그러면은 한번 프-, 프로님이 그 뭐 그 습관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 습관이 잘못됐던 백스윙 어떻게 하셨었던 거예요?
어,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되면서 이렇게 들리면서.
어, 예, 예. 들려 있었어요.
네네네. 네, 여기도 들리고 다 들리고.
어. 예, 그래서 그 느낌을 아예 바꾸기 위해서 지금은 왼쪽에서 누르고 있는 이미지.
네, 약간 이렇게, 그쵸. 왼쪽에서 누르고 접고 느낌에는 되게 이런 식으로 회전되는 느낌이죠.
네네.
그리고 회전에 있어서도 자꾸 이제 뭐 옛날부터 무슨 꼭 정설처럼 내려오던 그 아마추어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왼쪽 어깨는 오른쪽 발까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어, 어, 어. 예, 예. 어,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사실상, 어, 그런 이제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자꾸 수평 이동을 하시는데 회전을 하시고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꼬아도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돼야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문제도 저도, 저도 모르게 조금은 하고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도 느낄 게 이런 케이스가 있으실 거니까 이런 케이스는 이렇게 따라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게스트가 필요했던 거예요.
네.
이러면 내 얼굴이 굉장히 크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프로님 한번 느낌으로 좀 과하게 하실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때 백스윙 느낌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그 제가 항상 이제 의도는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한다고 치지만 사실상 이렇게 예, 안 되죠.
네, 네. 그렇죠. 예, 예. 네, 네. 안 되겠죠. 네, 네. 한 번만 저 보여주세요.
네.
오, 오.
그 사실 이게 정말 그 많은 분들에게 항상 똑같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맞아요. 여기를 보자, 정면을.
과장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죠.
어, 어, 되게 재밌다.
네.
한번 볼까?
음.
지금 우리한테 공 치시기 전에 보여준 드릴하고 지금 막상 보면
네. 음. 음.
굉장히 좋은 백스윙을 하셨다는 거지.
그, 그러니까 제 느낌엔 되게 왼쪽으로 기대는 느낌으로 한 건데, 네.
예. 왼쪽에 있는, 예, 기대는 느낌인데 굉장히 좋다.
네. 그래서 정말 공통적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진짜 과장해야 된다.
맞아, 과장해야 돼요.
네, 느낌과 실제는 다르다.
예. 그리고 과장하다가 나도 레슨을 하면서 느끼는 게 과장을 하다 몇 개 안 맞으시면 아 이거 아닌가 봐 하고 안 해요.
음. 음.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예, 그럼 아마추어 분들이 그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선수들 같은 경우는 과장해서 안 되더라도 내가 지금 이거를 왜 하는 목적이 확실하기 때문에 계속 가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 레슨 해드리면 이 정도 느낌이 나셔야 돼요 하는데 그렇게 한두 개 하면은 너무 안 맞으니까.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되게 저도 참 골프 스윙이 어려운 게, 그러니까, 음, 하나, 어떻게 보면 요거 하나 느낌으로 바로 good shot이 나올 수가 없는 건데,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삼의 조, 어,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나는 일 더하기 이의 패턴을 하고 있었는데 이를, 일, 일을 일, 이로 바꾼 거죠.
네. 음. 네.
그러면 처음에 사가 나와서 이상한 결과가 나오겠지만 다른 걸 또 바꿔줘서 협응 패턴을 새롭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이제 이해시키는 과정이 되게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동작 그냥 처방 드리는 것보다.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답이 없지만 답은 또 있잖아요.
음. 음.
예.
네, 그렇죠. 그, 그렇죠.
여러 패턴을 조합하면 답이 나오는 거니까.
네네, 맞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답은 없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죠.
네.
네, 조합. 음.
그러면 프로님 그 선수 시절에는 가장 자신했던 게 뭐예요? 드라이버, 뭐 롱아이언, 미들아이언, 뭐 우드,
어, 저는 아이언하고 웨지. 네, 네.
웨지. 웨지를 잘하셨어요?
네, 과거형으로 잘했었어요.
과거형으로?
어, 지금 말고.
어. <laughs> 그러면은 프로님만의 아이언, 뭔가 아이언을 잘 쳤을 때 그냥 뭔가 딱 자, 이유가 있어요?
<laughs> 지금. 어. 네. 음.
뭔가 팁이 있어요?
이제 끝을 피니시라고 안 하고 정말 이 임팩트에만 집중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Only impact.
네.
그렇지. 머리가 안 복잡했겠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에서 이거를 그러면 멈춰야 되나 하는 생각으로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 임팩트까지 가속을 과감하게 꽝 주면은 약간 이제 흔히 펀치샷으로 좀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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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게 그냥 자신 있게 들어가는.
네네.
그러니까 막 백스윙이 어떻게 올라가고 다운스윙이 어떻게 오는 게 신경 쓰지 않고 only 그냥 hitting만 딱 집중을 해서 치신 거예요?
네. 네. 그쵸. 딱 왼쪽, 특히나 이제 짧은 채도 그냥 체중 왼쪽에 뭐 박아두고 이렇게 꼭 박아치는 느낌으로 꽉 눌렀는데 사실 찍어보면 어느새 이 정도는 가 있으니까 그거를 막 힘으로 잡는 게 더 안 좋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가 있죠. 예, 예. 관성 때문에 갈 거니까.
네네.
그, 음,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네, 내려놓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필드에서 아이언이 안 맞으면 되게 꿀팁인 것 같아요. 그죠?
음, 네네, 맞아요.
아이언이 내가 터치가 안 좋으면은 굳이 나 같은 경우도 체중 이동 많이 안 하거든요.
네. 그쵸. 네.
그냥 왼쪽에 걸어놓고 치는 것도 되게 이런 꿀팁도 알고 있으시면 좋은데 한 번만 보여주세요.
맞아요. 네. 네.
<laughs> 바쁘신 분 식사도 안 하고 오셨는데 많은 걸 시키는데?
아니, 아, 아닙니다. <laughs>
그냥 왼쪽에 놓고 던지듯이 이렇게, 왼쪽에 놓고 던지듯이 이렇게.
네. 네.
지금 본 것처럼 우리는 임팩트만 신경 썼지만 피니시 다, 돼, 다 되어 있다는 거지.
그죠. 거의 다 올라가거든요.
어, 어. 그 탄도도 약간 낮아질 수도 있고, 탄도가 낮아진다는 건 공이 도망에 안 댕긴다는 거이기도 하고.
네. 네네. 음. 네.
약간 컨트롤 샷처럼 약간 왼발 놓고 옛날에 눌러치는 느낌.
그쵸.
그렇지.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체중 말씀하셔서 사실 최근에 점점 이제 깨닫고 있는 건 체중이 가는 거는 오히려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물론 또 더 이제 공부하면서 아유 또 틀렸었네 뭐 이렇게 또 과거를 이제 회상할 수도 있지만 체중이 오히려 가면은 사실 내가 누르고 있는 느낌이 이렇게 밀어냈을 때 더 드는 것 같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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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이제 체중 밟고 누르고 이렇게 간, 가야 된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걸 오히려 이제 스킵할 때, 그렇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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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 바, 반대 힘. 그치?
네, 스키, 네.
스케이트. 절로 미는 거 절로 가는 느낌이지.
그렇죠, 그렇죠. 그 결국에는 우리가 밀어냈을 때 지면으로부터 네, 힘이 생기니까 오히려 더 내가 내 의지대로 밀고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쵸? 예, 절로 보내는 힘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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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좀 설명도 드리고 저도 하고 있고.
하, 하, 하는 거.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아마추어 분들이 특히 여성분들이 멀리 치고 싶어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러면은 프로님만의 약간 여자분들 레슨할 때 요, 요렇게 해보세요 하는 게 있으세요?
음.
왜냐면 저는 여자분들의 힘을 공감을 못 하잖아요.
어, 어. 네, 네.
근데 이제 프로님은 여자분이기도 하시니까 좀 더 저보다 공감을 잘하지 않나?
음. 음. 음.
그래서 예.
아, 보통 근데 프로님께 또 여성분들이 배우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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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제 제가 가르쳤던 분들의 공통점은 오히려 거리가 안 나서 더 힘을 주려고 하니까 더 느려지는 분들이 좀 더 많았거든요.
예, 어, 음, 음, 네, 네, 맞아.
그래서 그냥 진짜 이 그 이제 가냘픈 그 손목으로 힘을 막 주시고 하는데 아예 안 넘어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채가.
그죠. 꽉 쥐고 있으니까.
네네.
예, 예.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그분들 입장에선 더 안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드실 정도로 채를 그냥 네, 헐렁헐렁하게 잡으시라고 했을 때 오히려 당장 바로 한 이십, 삼십 느낌이.
음. 헐렁헐렁하게. 예. 예. 네.
왜냐면 그렇게 잡아서는 백도 안 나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세게 치려다가 안 나가죠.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냥 이렇게 딱 채가 잡혀버리니까.
예. 네.
그래서 그것만 풀어드려도 좀 괜찮았던 경우가 있고, 사실 그쵸.
음, 음. 음, 음.
근력 자체가 약한 것도 많이 있으시니까.
네, 있으니까.
네네.
그러면 이제 그러면 연습 드릴 시킬 때 좀 뭔가 그립의 압력을 좀 많이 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좀 더 이렇게 약간 막 좀 이렇게 오징어처럼 이렇게 스윙을 하라고 하시는 편이세요?
네, 네. 어, 어, 일단은 뭐 이 가슴 높이에서 스윙하시는 느낌도 많이 좀 설명을 드리는데, 네.
아, 그렇게? 예, 예.
이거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는 분은 네, 네, 없으시니까.
아, 안 다니니까. 네네.
일단 여기서는 본능적으로도 그냥 채를 이렇게 넘기려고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아예 그 움직임에 대한 걸 더 못 찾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따로 떨어뜨려서 하셔서 팔이 이렇게 교차, 네네, 교차되게.
그렇지. 네. 네. 어. 자동적으로 릴리즈 될 수밖에 없게 만드시는 거죠. 예, 예.
이거를 이렇게 밀고 가시는 분은 못 봤거든요, 이때까지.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잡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다 이렇게, 이거는 일부러 돌리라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 채가 당연히 또 이렇게 관성 때문에 또 원심, 예, 넘어가니까 요, 이, 요 느낌이면은 사실상 많이 세게 잡고 있지 않는 거거든요.
네. 네. 너, 넘어가실 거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밑에서도 똑같이 많이 세게 안 잡으면 오히려 채가 더 빨리 넘어간다 하고, 그때 주의하셔야 될 거를 이제 그립을 그렇다고 헐렁하게 잡으시면 안 되고, 그립은, 그쵸, 그립은 잡는데 전완근의 힘을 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맞아. 막 노니까. 네. 그렇지. 제일 어려워하는 거.
그렇죠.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막 이게, 이게 그냥 편하게 이렇게 되셔야 된다고 막 하는데, 이거를 이제 막상 보실 때는 쉽게 생각하셨다가 이게 막 어, 잘 안, <laughs> 어, 막 이렇게 이렇게 따라 하시는데 결국에는 자꾸 움직이면서, 그리고 제가 잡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풀어드리기도 하고.
<laughs> 어, 예. 대, 어. 음. 맞아. 덜컹덜컹하지. 예. 네. 해, 어, 해보고.
네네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는, 그럼 프로님은 공을 칠 때 손의 압의 힘이 일부터 십이라고 하면 몇 정도 유지하고 치세요?
음. 네.
사람마다 달라가지고.
저는, 맞아요. 저는, 저는 육, 칠, 칠 이상은 아닌 것 같아요.
칠 이상, 한 육 정도?
네, 육, 칠 왔다 갔다. 네.
어, 프로님 어드레스 한 번만요. 그냥 프로님 진짜 어드레스.
네.
예, 육, 칠.
음.
어, 오케이. 오케이. 봐봐요. 육, 칠이거든? 근데 내가 올리면 팔이 올라가잖아.
음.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육, 칠로 잡잖아.
아.
올리면은 여기 이렇게 돼.
<laughs> 이렇게.
근데 지금 딱 프로님은 육, 칠인데 내가 이렇게 해도 이런 느낌을 찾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
<laughs> 맞아요. 음, 그쵸. 아, 맞아요. 지금 말씀하시니까 또 생각난 게, 팔을 셋업 때 선수들이 다 펴고 있죠.
예, 예. 예.
펴고 있지만 우리가 걸을 때
예, 예.
음.
펴야지 이렇게 펴지 않는 것처럼 늘어뜨리고 있는 건데 이걸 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 거죠.
예, 그렇죠. 늘어뜨리고 있는 느낌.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방금 프로님이 이렇게 움직여 주셨을 때 아예 이렇게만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펴고 있어야 되니까. 근데 우리는 사실 선수들이 펴야겠다라는 생각이 아닌 거거든요.
네, 네.
그냥 잡고 늘어뜨리고 우리가 그냥 평상시 걷듯이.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제가 사실 이렇게 당해본 적 처음이었는데, 네, 저도 네, 모르게 그냥 이렇게 접히더라고요.
<laughs> 어, 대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네네네. 그런 거를 좀, 음, 음.
그러니까 팔이 잘 흔들려야, 팔은 스피드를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프로님 말한 것처럼 힘을 주고 있으면 얘는 느려지는 거잖아. 강해지는 거잖아.
음.
근데 힘을, 그러니까 얘 빨라지려면 힘이 빠져 있어야 이게 빠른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연습 많이 해보시면은, 저는 어릴 때 이거 같은 건데 우리 프로님 뭐 많이 시켰냐면 벽에다가 붙여놓고 야 꽉 잡아 이래.
네, 네. 네.
그 다음에 계속 밀었어요. 이렇게 나를 이렇게 밀어가지고 등 받쳐놓고 꽉 잡아야 돼.
아, 와. 어, 어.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이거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아, 그거 되게 좋은 팁이다.
그래서 막 이러고 있다가 <laughs> 이러고 있다가 정말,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집에서 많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좋은 팁인데요, 이거? 아, 네네네. 네. 네.
아, 그리고 오늘 너무 와주셔서 첫 번째 게스트인데 정말 영광이에요.
네. 아, 아닙니다.
예.
저도 많이 배워갔어요, 지금. 네.
예, 그래서 다음에 같이 라운딩도 한번 나가시고, 그리고 이제 볼매는 이제 앞으로 업로드 하시나요?
네, 그럼. 예, 지금 일단은 올 초, 아, 올 초, 지금 벌써 오월이구나.
네. 네.
네, 한 몇 주 전에 찍어놓은 건 있고, 지금 이제 거의 편집이 완료돼서 이제 조만, 조만간 업로드는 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
최근에 찍으신 게 필드에서 막 친구분들하고 하는 거 있죠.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죠.
네.
그쵸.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거는 이제 많은 남자 유튜브 프로님들 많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여자 유튜브 프로님들 중에서 약간 좀 더 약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저는 네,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왜냐면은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음. 음, 음. 아, 아유, 아이고, 네.
네, 너무 여자 우리 프로님들은 이쁜 것만 하시니까 이렇게 약간 전문적인 딱, 어, 좀 하드 캐리를 저랑 같이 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쵸. 아, 아유, 네, 아유, 네. 제가 공부를 많이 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저희도 구독자가 많지는 않지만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볼매티비에 가셔가지고 네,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열심히 더 해야겠다.
네. 그리고 다음에 또 한번 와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랜만이다, 오, 오랜만이다, 이런 거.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